애플의 iPhone5S 언박싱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박스에 개인 정보가 있으니까 화면을 좀 blurring 처리를 하고 개봉한 이후에 초점을 맞춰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은 이번은 좀 특이하게 아이폰 5S가 배송지가 중국에서 출발한 것이 아니라 인천공항부터 검색이 돼서 정확히 말씀드리면 10월 25일날 13년 10월 25일날 주문을 해서 11월 7일날 출고가 되고, 출고가 인천국제공항, 그리고 10월 8일날 도착이 된 걸로 검색이 됩니다. 이제 아이폰 5S가 나왔는데 포장은 상당히 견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전하고 좀 다른 것 같은데 아이폰 5 때도 언락폰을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이제 애플의 언락폰을 구매한 겁니다. 언락폰을 구매를 했는데 우선은 색상은 좀 화제가 되고 있는 샴페인 골드로 했고, 우선 외관을 비교를 해보면 아이폰 5 때보다 가로 세로 casing의 크기는 동일한데 높이가 달라졌네요. 그리고 보이는 화면도 앞에, 너무 가까워서 초점이 안 맞는데, 앞에 그림도 5 때는 약간 기울어져 있는 정면, 약간 기울어져 있는 화면으로 되어 있는데, 아니, 기울어진 그림인데 지금 아이폰 5S는 정면 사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애플 코리아에서 판매가 된 모델 번호가 A1530이네요. A1530. 이것도 이제 포장을 뜯어서 열어보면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샴페인 골드네요. 좀 어둡네요. 이렇고 안에 내용물을 보면 차징 어댑터가 상당히 심플하게 바뀌었습니다. 그렇고 이어팟은 변함이 없는 것 같고 라이트닝 케이블도 변함이 없어 보이고요. 이게 차징 어댑터가 심플해지면서 규격에 대한 정보를 좀 알아보기가 어려워졌는데, 이것도 아마 5와트, 5와트가 맞을 겁니다. 잘 안 보이나요? 그리고 예전과 같이 내용물은 동일한 것 같고, 약간 우선 이 동영상을 찍는 목적은 이전에 아이폰 5를 KT에서 수령을 했을 때 이제 찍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환을 생각해가지고 얼라폰을 애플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번에도 동일하게 혹시나 제품에 문제가 있을까봐 동영상을 촬영을 했고, 이제 사용 리뷰를 또 올릴 예정인데, 사용 리뷰에서는 저는 폰을 아이폰 단독보다는 최근에는 안드로이드를 써가지고 핫스팟을 이용을 하는데, 주기기는 지금 현재 G2를 쓰고 있습니다. LG의 G2 모델을 쓰고 있는데, LG G2를 쓰는 이유는 제가 이제 주변 기기 같은 것들을 좀 많이 쓰고, 아이패드나 아이패드 미니, 아이패드 레티나 이런 것들을 같이 쓰면서 데이터를 좀 많이 쓰는 편이라서, 이제 아이폰을 쓰신 분은 알겠지만 핫스팟을 이용하면 와이파이를 쓸 때는 이제 시간 설정, 그러니까 안드로이드에서 핫스팟의 시간을 설정하는 것처럼 정해놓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연결이 됐다가 나중에 상태가 안 좋으면 끊어지고선 필요하면 다시 설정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제 물론 이제 블루투스를 쓰면은 연결이 더 자유롭지만, 블루투스는 이제 속도가 느려서 핫스팟을 쓰고자 하는 용도에 맞게 이제 속도를 제대로 못 내고 동영상 같은 것들을 보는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주로 이제 안드로이드를 쓰고, 이제 필요에 따라서 아이폰 5나 EXPERIA Z 그런 것들을 같이 쓰고 있습니다. 기회가 되면은 다른 기기들도 리뷰를 하거나, 그리고 또 앞으로 예정은 최근에 새로 발매된 에어포트 익스트림을 구매해서 쓰고 있는데, 기회가 되면 요거에 대해서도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이제 애플 기기 간에 얼마나 호환성이 있는지, 에어포트 익스트림은 가격이 높은 대신에 어떤 특징적인 장점이 크게 안 보인다고 평가가 많이 됩니다. 이제 아수스의 동 가격대 제품들에 비해서도 성능이 그렇게 특별하게 나타나지 않고 설정이 간편한 만큼 사용자의 목적에 맞게 사용하는 데도 좀 많이 한계가 있어 보이고요. 그래서 하여간 기회가 되는 대로 하여튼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럼 여기까지.